와, 418만원이라고 합니다. 와. 꼬고리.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한국에서 무려 274주, 그러니까 약 6년 동안 PC방에서 연속으로 1위를 한 게임이 있습니다. 국민게임? 아니, 이걸 뛰어넘어가지고 약간 민속놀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게임이 돼버렸습니다. 바로 피카츄 배구. 시끄러워! 바로 리그오브레전드 LoL입니다. LoL에 이제 페이커 선수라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 유명해지셔가지고 손흥민 선수 아니면 BTS 막 이런 분들이랑 그냥 나란히 어깨동무를 탁 해가지고 강강수월래 이럴 수 있을 정도의 너무나 유명한 슈퍼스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이제 데프트 선수께서 진짜 역전극과 함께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이 중꺾마라는 어마무시한 유행어를 만들 정도로 이 리그오브레전드는 정말 우리한테는 이제는 빼놓을 수 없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저거 뭐냐, 저거 약간 두근두근거리는 저거 두 번째 심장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축구에는 챔피언스 리그가 있듯이 이제 LoL도 최강자를 가리는 그런 행사가 있죠. 이름하여 월드 챔피언십, 우리나라에선 롤드컵이라고 불리우는 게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개최가 되었다고 합니다. 요즘에 이 꾹TV도 진짜 LoL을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좀 알아보고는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여러분들의 그런 LoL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그런 열정, 패기, 그리고 우정, 이런 것들을 좀 느끼기 위해서 롤드컵을 직관하고 왔다는 거 아닙니까? 세계 각국에 이제 LoL을 사랑하는 그런 분들이 그냥 싹 다 모여가지고 우와 막 열광하면서 캐스터분들 막 대박입니다. 아무튼 또 이 꾹TV는 꾹TV 스타일답게 LoL 관련해가지고 이런 큰 행사들, 이런 큰 축제들이 열릴 때마다 리뷰해오고 있는 게 있죠. 요번에도 또 아주 그냥 기가 막힌 녀석들, 역대급 녀석들이 나왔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짜자잔! 2023 롤챔스 기념품입니다. 요 친구들 중에는 무려 400만원이 넘어가는 그런 기념품도 있다고 하는데 기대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꼬고리. 자, 첫 번째로는 2023 World Unlock Collector Edition 박스입니다. <laughs> 어마무시하게 커져서 이번 롤드컵의 마스코트 챔피언이죠. 레넥톤이 입체카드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위쪽에는 이런 식으로 2023 딱 로고를 딱 넣어가지고 쓸 수가 있는 모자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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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자, 그리고 요 밑에 있는 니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어머어머, 너무 귀여워. 어떡해. 오, 피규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그냥 고급스럽게 무광 느낌으로다가 기가 막히게 표현했습니다. 와, 운동화 멋있어. 와, 안경 들어있어. 오, 안경이 진짜로 실제로 써지네. 힙해졌어. 목도리까지 들어가 있네. 이야, <laughs> 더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 자, 그리고 반대편에는 뭐가 있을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그거네. 애니의 단짝 친구. 브랄 티베리아.
이 친구가 이번에는 옷을 바꿔 입고 왔네. 요 2023 롤드컵 옷을 이런 식으로 입고 온 모습입니다. 모자도 이런 식으로 벗겨지는구만. 자, 그리고 역시나 티버의 이런 단추 눈과 그 다음에 X표 눈 또 잘 표현해놨네요. 자, 그리고 이런 옷 같은 거, 아, 이런 식으로 오, 뭐야! 인형 봉제선까지 이런 식으로 해놓은 모습입니다. 여기 또 뭐가 있네? 아, 이번 2023 브로치네. 이걸로 이제 가방 같은 데다가 달아가지고 쓰는 건가 보다. 오, 이쁜데. 아, 그리고 카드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 코드가 적혀 있어가지고 LoL 스킨이나 그런 아이콘 같은 것들을 요거 입력하면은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나도 곧 살 건데 써봐야지. <laughs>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모나미 볼펜입니다. 가성비 볼펜의 대표주자 아니겠습니까? 바로 모나미가 이렇게 LoL과 콜라보를 함으로써 굉장히 고급 펜으로 재탄생을 해버렸습니다. 이 친구의 가격은 이제 3만원이 넘어갑니다. 내가 살다 살다 3만원이 넘는 모나미 볼펜을 보다니. 오, 볼펜이랑 그 다음에 또 트로피랑 뭐 배지 같은 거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일단은 기본 모나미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 힘 살짝만 줘도 어휴. 근데 요 친구는 전체가 쇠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 무게감이 이게 진짜 모나미에서 나올 무게감이 아니야. 아, 세네 세네 세야 세야. 자, 그리고 요 뒷부분을 눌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펜이 딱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배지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여기다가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네. 갑자기 캐릭터 펜으로 바뀌었어. 요걸로 하게 되면 2023 트로피 다 껴주고 다니는 거죠. 오! 오? 아니, 이게 비싸다고 제가 알고 있어서 그런 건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모나미는 약간의 살짝의 사각거림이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부들부들해. 오, 필기감 good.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블리츠 크랭크 우주 그루브 스킨 피규어입니다. 뉴비이기는 하지만 블리츠는 알고 있습니다. 그 옛날에 노란 깡통 로봇이잖아요. 그 하면서 그냥 팔 그냥 집어쳐 냅다 그냥 땡겨가지고 공격하게 만들어주고 삑사리 나면서 상대방을 잡은 게 아니고 바로 그냥 이산화탄소 잡았다. 바로 그냥 깡통차기 하고 그냥 아주 그냥 이야, 게임 속에서 그대로 그냥 튀어나온 듯한 그런 느낌의 아주 고퀄리티의 피규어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와, 아니 노란색 약간 녹스름 깡통 아니었어요? 그 친구가 이렇게 이뻐진다고? 이야, 무조건 스킨 사고 싶겠다. 이거 보면 고양이 컨셉인가 보다. 아하, 이런 식으로 고양이 귀도 달려있는 모습이 이거. 너무 귀여운 고양이가 아닌가? 스컹크인가? 아, 그 벌꿀 오소리. 이거 벌꿀 오소리인가? 귀여워. 여기 우주선 안에 갇혀가지고 꺼내달라는 그런 느낌으로 벌꿀 오소리가. 와, 그리고 손도 약간 개구리 손 같은 그런 디테일이 있네요. 어머, 뒤쪽에 뭐야 이거? 귀여워. 버튼이야 게임기야? 너무 귀여운 고양이들이 <laughs> 이런 식으로 또 튀어나와 있는 모습이네요. 와, 너무 이쁘다. 이 펄감이 진짜 너무 이쁘다. 그쵸 여러분? 진짜 이 피규어는 블리츠를 뭔가 혐오하시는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 피규어 자체는 굉장히 갖고 싶어 할 수도 있겠다.
꼬고리. 자, 다음으로는 다리우스입니다. 뭐야? 무기만 요만해. 꾹TV가 들면은 약간 손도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와, 잠깐만, 이게 10만원도 안 하는 피규어 맞아? 뒤에 망토도 기가 막혀. 무광에다가 와, 요 가운데만 요 반짝거리는 거 봐. 와,
싸워라, 피를 흘려라, 나약함에 굴복하지 마라.
미쳤다. 와, 얼굴 진짜 미쳤죠? 수염에다가 요 턱관절, 눈빛, 그리고 눈썹, 주름, 와, 요런 것까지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표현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이거 진짜 쇠같이 해놨다. 오, 그리고 제일 멋있는 건 사실 무기야. 가운데 요런 데도 살짝 그 이빨 나간 것까지. 이거 전시하면은 진짜 친구들이 달라붙어가지고 와, 진짜 개멋있다. 와, 오늘 다리우스다. 야, 들어와, 들어와. 자, 다음으로는 요네 피규어입니다. 좀 찾아보니까 슬픈 그런 스토리가 좀 있더라고. 야스오라는 친구가 이제 소환사 협곡에 이제 밸런스를 이제 야스오가 딱 지키고 있었는데 이제 숨겨진 형이 등장을 한 거야. 그게 바로 이 요네지. 약간 오해가 있었어. 무슨 갈등도 있고. 근데 막 싸워, 형제끼리. 왜 싸우고 그래? 둘이 막 싸웠는데 동생인 야스오가 이겨. 다시 살아나. 모르겠어. 뭐 샤머니즘이겠지. 야스오가 이제 형 얼굴 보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 화해하자 해가지고 이제 화해를 한 거야. 우애 깊은 이제 형제로 남았다. 어?
용서란 복잡한 거지.
피규어한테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러긴 한데 약간 섹시한? 와, 옆모습이 어떻게 이렇게 잘생겼지? 그리고 살짝 보이는 이런 아주 그냥 날카로운 눈매도 너무나 기가 막히게 표현을 해놓은 모습이고요. 근육 보세요. 와, 가슴, 와, 가슴 근육, 와, 칼 뽑으려고 하는 거 보세요. 와, 칼 뽑고 있는 듯한 피규어를 보는데 지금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야. 와, 이런 허리춤에 요 벨트 어디서 사요?
여기 다 있다네.
그리고 뒤로 들고 있는 요 칼, 약간 빛 비추면은 반짝반짝해 보이는 요 느낌이 진짜 날카로워 보입니다. 와, 어떻게 또 이렇게 빨간 검을 들고 있어? 내가 빨간 검 좋아하는데. 자, 다음으로는 별의 수호자 스킨 징크스입니다. 별 수호자 스킨을 입힌 아주 그냥 러블리한 징크스라고 합니다. 거의 35만원에 육박하는 아주 그냥 프리미엄 피규어이기 때문에 퀄리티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힐 거예요. 뭐야 이거? 부속품이 요만해. 따로 하나하나 부속품들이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다행히도 이 부속품들을 조립할 수 있는 설명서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하지마 왔다시 조립.
Oh my.
Good! 확실히 프리미엄은 프리미엄이다. 크기 자체는 아까 다리우스랑 요네 그 피규어들보다는 크기는 굉장히 작아 보여요. 근데 옆으로 굉장히 웅장하고 말도 안 되는 자세를 이런 식으로 취하고 있어가지고 확실히 더 생동감 있긴 하네. 구름 같은 약간 거품 같은 그런 거를 타고 이런 식으로 앉아있는 그런 모습인데 옆을 이런 식으로 손가락으로 뿅야 하고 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스킬 이펙트까지도 이런 식으로 피규어로 표현을 해준 모습이고요. 상체 부분에 이런 별이라든지 여기에도 별이 이런 식으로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이 친구가 바로 시로죠, 시로. 잔뜩 힘을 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주카포를 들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고요. 크루는 이런 식으로 머리끄댕이를 그냥 물고 있는 머리끈 역할을 하는 그런 모습이네요. 야, 이런 신발도 너무 이쁘다. 등에 날개 타투.
요 거대하게 휘날리는 요 머릿결도 와, 이 정도면은 머리 잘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바로 블루클럽 가가지고 반삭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리고 혹시나 요 머리가 굉장히 묵직하기 때문에 요런 바를 준비를 해줬거든요. <laughs> 여기다 딱 대가지고 이제 머리의 무게를 요 바가 지탱하게끔 해줄 수가 있네요. 야, 이쁘다. 어? 예뻐. 이런 말씀 죄송하지만 제 이상형이네요. 꼬구리. 자, 마지막으로 2023 롤드컵 기념 메달입니다. 리그오브레전드와 그 다음에 한국조폐공사가 이제 콜라보를 해가지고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25만 3천원. 충분히 좀 노려볼 수 있는 메달인 것 같고, 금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금은 금이네요. 418만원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금은 금이네. 어마무시한 가격을 자랑을 하는데 어떻게 패키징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금 색깔로 이번 롤드컵에 이런 마크와 23이 이렇게 기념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 단상을 열어주게 되면 자, 이렇게 메달을 장식해 놓을 수가 있는 이런 받침대, 그리고 메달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진짜. 아, 잠깐만, 내가 이 하찮은 맨손으로 만져 이거를? 와, 이런 식으로 금메달, 은메달입니다. 와, 진짜 멋있다. 자, 그리고 옆쪽에는 이런 식으로 요 친구의 이제 품질 보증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31.1g의 이제 순금이라고 하네요. 우와, 이거 뭐야, 반짝이는 거. <laughs> 이번 롤드컵 트로피가 딱하니 박혀 있는 모습입니다. 뒤쪽에는 이런 느낌으로 약간 체크무늬? 체크무늬 느낌으로다가 요 면을 채운 것도 너무나 멋있다. 이 친구는 이렇게 열어가지고 요 메달을 뺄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변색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투명 케이스 안에 이렇게 고이 보관을 해놓고 열지 않는 거를 추천한다고 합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건 또 이번 연도에만 딱 찍어내는 그런 한정판 메달이기 때문에 나중 가서는 구할래야 구할 수도 없고 분명히 이거는 프리미엄, 돈을 더 주고 사야 된단 말이야. 이거는 잘 묵혀놔야 되겠어요. 자, 이꾹TV가 준비한 기념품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한국팀 선수들 정말 화이팅 하셔가지고 준비한 만큼 좋은 성적 꼭 거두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꼬구리.
여보세요? 대표님, 기념 메달 금이랑 은 다 촬영했어요. 저 스튜디오로 오셔가지고 가져가시면 돼요. 예, 저는 올라가서 쉴게요 이제. 예.